네, 안녕하세요. 직장인 경매 초보 락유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경기도 시흥에 있는 아파트형 공장, 그러니까 지식산업센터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요즘에 우리 엘에이치 투기권 때문에 광명 시흥이 굉장히 핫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신도시가 들어올 만큼 앞으로 이제 개발의 여지가 굉장히 많은, 어, 도시가 바로 시흥인 것 같고요. 감정가 사억 천이고요. 어, 현재 이억 팔천칠백에 나와 있습니다. 전용 면적 사십오 점 삼 평, 대지권은 약 십 평 정도 되겠고요. 어, 내용을 보시면, 어, 이천십구 년에 시작을 하신 어떤 이런 업체가 천팔백에 백팔십을 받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뭐 실제로 가서 확인은 해봐야겠지만, 음, 일단 지금 현재까지는 여기서 경매지로 봤을 때는 천팔백에 백팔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이 건물은, 어, 지어진 지가 한 이 년밖에 안 됐어요. 여기 보시면 시-, 십구 년 삼월 이십이일이죠. 그리고 십 층 중에 삼 층이니까 여기는 오히려 저층이 조금 더 전 유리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어, 아무래도 물, 뭐 공장이라고 하면 물류가 왔다 갔다 해야 될 텐데 그만큼 동선이 짧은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어서 뭐 이 층, 삼 층 이런 게 더 좋, 좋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삼 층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어, 이천십구 년에 시월에 들어오셨고, 어, 이 전주인 같은 경우는 삼억 팔천오백에 분양을 받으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지금 이제 이억 팔천칠백까지 떨어졌으니까 거의 분양가보다 한 일억 정도 이상 지금 떨어진 상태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조정해서 삼억이나 뭐 삼억 초반이나 이렇게 뭐 낙찰될 수 있겠지만 어쨌든 분양가보다는 거의 뭐 엄청난 할인을 받고 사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자, 그러면 여기 안에 한번 내용물을 볼게요. 주변에 보면은 이렇게 큰 건물 있고 내부도 굉장히 아, 완전 새 거죠. 깨끗해 보이는 곳이고요. 이렇게 자동차가 지나갈 수 있는, 아, 이런 거를 뭐 드라이브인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자동차가 들어갈 수 있게끔, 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뭐 기호 일 번, 이 번 두 개가 나왔는데 그 중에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리는 게, 어, 하나는 여기 지금 사십팔 평이고 하나는 삼십 평대더라고요. 근데 저는 조금 더 주더라도 조금 더 넓은 데가 낫지 않을까. 이건 사람이 기호에 맞춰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자동차 출입로가 이쪽인데 바로 근처니까 좋죠. 전 좋은 것 같아요. 이 자동차 출입로 근처여야 더 좋은 것 같고, 어, 이게 물건번호 일 번을 봤어도 서른네 평, 이건 이억 천칠백인데, 어, 전 이거보다는 왠지 이게 더 좋아 보이는데 이거는 둘 중 하나, 뭐 입맛대로 원하시는 대로 선호하시는 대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벌써 누적 조회수가 이게 더 많네요. 사백칠십구, 이거는 삼백이십인데, 어, 뭐 분양가보다 거의 뭐 일억 가까이 현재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요거 더, 좀 더 넓은 평수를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매각 물건 명세서를 봐도 현재 천팔백팔십으로 되어 있고 이천십구 년 시월 십사일 날부터 음, 이천이십 년 유월 십삼일인데 현재까지 사용하고 있는지는 저도 지금 가보질 않아서 잘 모르겠고요. 공부상 공장이다. 대지권 또는 별도 등기되어 있다. 뭐 특별한 어떤, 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나 이런 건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어, 그래서 이 아파트형 공장, 어, 시흥시에 있는 건데, 어, 저는 좀 위치적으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주변을 봤을 때 여기 말고도 주변에 이렇게 또 지식산업센터가 또 있어요. 약간, 어, 좀 몰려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공업지역, 이렇게 보면 공업지역이고 여기도 공업지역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공업지역이 좀 몰려있는 데가 저는 좋다고 보거든요. 서로 이제, 어, 일을 할 때 공업지역이 몰려있어야 서로, 어, 뭐 협력처나 거래처, 오, 엄청난, 여기 엄청나죠? 규모가 엄청나죠? 여기도 있지만 이런 색깔이, 이런 색깔 같은 경우는 일반 공업지역이고 여기도 공업지역이고 상업지역이고 대부분 여기가 이제 공단이라고 보여지는, 어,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어, 대형 공단이 있는 것 같고 여기 바로 옆에 보면 배곧 도시개발구역이라고 해서 또 새롭게 뭔가를 또 준비하고 있는 곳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한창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곳인 것 같고요. 여기 길 건너서 보셔도 준공업지역, 뭐 항만시설까지, 어, 제가 만약에 어떤 사업을 한다면, 창업을 한다면, 음, 이렇게, 음, 내가 수출을 통해서, 아, 송도국제도시가 바로 길 건너에 송도국제도시가 여기 있네요. 전 이건 지금 저도 처음 봤거든요. 근데 송도국제도시가 바로 길 건너에 있어서 뭐 이런 무역 할 때도 굉장히 나빠 보이, 아, 굉장히 좋아 보이고, 조금 더 멀리서 봤을 때도 주변이 굉장히 지금 도시 개발 구역으로 많이 묶여 있고, 테크노밸리 뭐 어떤 이런 거 국제도시부터 해서 여러 가지 개발 계획도 많이 잡혀 있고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그래서 저는 이게 입지가 봤을 때 너무 좋아 보였고, 이거는 제가 따로 출처를 남길 거예요. 왜냐면 제가 찾아보다가, 어, 어떤 블로그 글을 좀 봤는데 제가 직접 가보질 않아서 이쪽에서 현재 분양 중인 이런 어떤 부동산 정보를 좀 보고 밑에 출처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미 일 층 뭐 분양 완료, 육 층까지는 꽉 찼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거는 첫 번째 사만 평 대단지 열다섯 개 지산이 모여있다. 산업단지 밖 위치하여 투자가 또 자유롭다는 점, 배곧대교 확정으로 송도와 연결된다는 점. 아, 이게 그러면 이게 지금 계획이라는 것 같아요. 이 거리로 보면 사실 이 킬로미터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이런 게 지금 현재 없나 보죠? 저도 지금 이쪽을 가보질 않았기 때문에 모르겠지만 아직 연결이 안 돼 있지만 이게 연결될 수 있다. 앞으로의 굉장히 어, 투자 가치가 있어 보이는 곳입니다. 그리고 정왕역, 정왕 아이씨가 있다. 저도 이거를 지금, 어, 제가 정왕을 잘 모르기 때문에 정왕역, 정왕역 여기고 정왕 아이씨가 근처에 있다고 합니다. 아, 여, 여기에 있네요. 고속도로. 고속도로가 근처에 있고, 시화공단, 남동공단, 남동공단 등 배후에 국가산업단지가 있다는 점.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 국가산업단지 아래쪽에 대형 국가산업단지가 뒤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제조 공장형 지산보다 섹션 오피스 개념의 자시, 지산이 많아 유동인구가 많다는 점. 아까 우리 옆에 보면 또 지산 또 있었죠. 여기 옆에 지식산업센터 또 있고 알앤디도 있죠. 알앤디 시설도 있죠. 그리고 다양한 장점들이 있는 지식산업센터이다. 그래서 한마디로 시흥 배곧 신도시 경제자유구역 지정되고 이런 것들이 어, 앞으로 풍부한 어, 어떤 그런 호재들이 많다. 그리고 무엇보다 국가산업단지와 주변에 또 지서, 지식산업센터도 있고 알앤디 시설부터 해서 알앤디는 아시죠? 연구실, 연구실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이런 준공업지역까지 하시면 어, 여기 나중에 이렇게 신도시 개발되고 여기 다리까지 놓아지면 여기가 정말 좋은 입지일 것 같아요. 항구도 얼마 안 되죠. 어, 그래서 이렇게 전 위치적으로 좋은 이 아파트형 공장이 어, 우리가 분양가보다 당연히 감정가가 더 세게 나왔으니까 이때는 낙찰이 안 되더라도 지금은 이제 좀 관심 갖고 봐볼 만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번 요렇게 요 두 가지 이 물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 이제 송도 다리가 이제 연결되면 더 이 가치가 올라가지 않을까요? 어, 이렇게 주말에 시간 되시면 꼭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어, 이제 얼마 안 남았죠? 한 육 일 정도 남았네요. 꼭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